웹 방화벽 부분. 방화벽이 뭐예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것들을 보통 이제 firewall이라고 그러죠. 이제 외부의 어떤 잘못된 부분을 못 들어오게 이제 차단시켜주는 이런 부분인데, 이 웹 방화벽 부분의 국내 1위의 업체이고, 그리고 이미 거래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탄탄한 웹에서 방화벽하는 1위이고, 그리고 거래처가 굉장히 많은 기업. 인공지능의 폭발적인 성장과 더불어 보안에 대한 이런 부분이 상당히 강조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MTNW 어드바이저 명성욱입니다. 이제 오늘 또 한 주가 마무리되는 주말이고요. 또 6월에, 지금 6월이 어제부터 시작이 됐네요. 6월 2일, 올해도 어느덧 상반기가 마무리됩니다. 근래 우리 시장의 모습 상당히 변동은 크지만 안정적인 모습이고요. 특히 미 증시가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미 증시도 변동이 많았지만 결국은 이제 부채 한도 협상은 타결이 됐고요. 그리고 안정된 해외 시장의 동향, 그리고 국내 시장도 상당히 좋은 모습이 전개됩니다. 최근에 우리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반도체 전반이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 글로벌 시장도 마찬가지 좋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반도체가 왜 좋은지 그쪽 관련 부분에 대해서 잠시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고요. 아무튼 시장은 긍정적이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집중력을 가지고 투자를 잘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 지난번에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소개를 했던 종목 AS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코난 테크놀로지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는데, 코난 테크놀로지가 잠깐 반전이 한번 세게 나오는 이런 모습을 목요일 날 보이고, 그리고 이 이후에는 조금 어려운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이제 저는 코난 테크놀로지를 지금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봅니다. 자, 이것만 생각하세요. 반도체가 업황 부진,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감산 틀림없이 안 좋았죠. 근데 반도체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반도체의 좋은 모습은 미국의 엔비디아, 마벨 테크놀로지 하루에 20%, 30% 급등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반도체의 긍정적인 시각의 가운데에는 AI가 있는 거죠. 인공지능. 즉 뭐냐면 로봇 관련, 우리가 소위 챗봇 또는 챗 GPT, 여기에 있는 기업들이 이제 반도체 매출에 상당히 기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챗봇 관련, 요 부분에 지구촌에서 가장 힘센 친구들이 누구예요? 돈 많고 힘세고 이런 친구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그리고 플랫폼의 왕자 아마존, 그리고 지금 저기 머스크까지, 그리고 저커버그의 메타, 여러분 들으면 너무나 잘 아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전부 다 인공지능에 뛰어드는데, 이들이 지금 수익이 나는 게 아니죠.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앞으로 인공지능 시장이 얼마만큼 확장이 되고 성장할 건지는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코난테크놀로지, 여러분 지금 조정받았지만 저는 매수 관점으로 보고요. 주가가 15만 원에서 7만 원대까지 반토막이 났습니다. 기간 조정 3개월이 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미래 성장성을 고려하면 코난이뿐만이 아니라 기타 로봇, 챗봇 관련 전발의 주식에 대해서 지금은 굉장히 좋은 매수의 기회다. 혹 손실이 좀 났다 하더라도 그대로 갖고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 함께하는 또 퀴즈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 시장은 소외당한 주식들이 아주 잘 올라가요. 많이 올라갔던 주식은 조정받습니다. 주식이 원래 그렇습니다. 근래 진짜 장기적으로 소외당하고 힘들었던 주식 중에 오늘 주말 6월 2일 날 모처럼 반전이 나오는 게 친환경 에너지 기업입니다. 다음 중 친환경 에너지 기업이 아닌 것은 어떤 기업인지 고르는 것입니다. 자, 1번 CS윈드, 2번 한화솔루션, 3번은 큐렉소입니다. 자, 3초 내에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말한 1번과 2번 CS윈드, 풍력, 그리고 한화솔루션, 태양광이죠. 대표 기업들이고요. 이런 주식들 이제 바닥을 탈피하면서 앞으로 좋은 시세가 전개될 것으로 보이고, 3번은 큐렉소죠. 그래서 제가 왜 이제 이런, 그러니까 큐렉소가 정답입니다. 친환경 기업이야. 큐렉소는 의료용 로봇 기업이에요. 그래서 제가 왜 이런 문제를 내냐면 이 큐렉소가 앞으로 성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오늘 큐렉소가 장중에 10%가 넘는 급등의 모습을 보이고 진행이 되는데, 로봇 관련주 챗봇 외에 비챗봇에서 많은 종목들이 매력적인데 큐렉소 여러분 앞으로 관심을 많이 가집사 하는 의미에서 문제를 이렇게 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를 겨냥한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 소개하는 추천주 종목을 소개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가 투자할 종목은 이거예요. 지금 인공지능의 이런 변화가 굉장히 우리의 시각이 많이 나오잖아요. 인공지능이라는 폐해에 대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가 투자할 종목은 이거예요.
지금 인공지능의 이런 변화가 굉장히 우려의 시각이 많이 나오잖아요. 인공지능으로 폐해에 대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삼성이나 애플 같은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지금 챗 GPT 사내 사용을 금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이게 이제 사내 정보가 빠져나간다라는 이런 우려죠. 그러면은 결론은 뭐냐면 이쪽 산업이 성장하는데 <clears throat> 우려의 시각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보안 관련 이런 기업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보안 관련 기업에서는 이제 두 개 정도 기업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한 종목은 센즈랩이고 한 종목은 모니터랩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니터랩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상장한 지 한 열흘 정도밖에 되지 않은 이런 기업이에요. 모니터랩은. 그래 이 모니터랩은 보안 회사라고 그랬잖아요. 웹에서 방화벽 등 이런 보안의 대표적인 기사인데, 웹 방화벽 부분, 방화벽이 뭐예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것들을 보통 이제 firewall이라고 그러죠. 이제 외부의 어떤 잘못된 부분을 못 들어오게 이제 차단시켜주는 이런 부분인데, 이 웹 방화벽 부분의 국내 1위의 업체이고, 그리고 이미 거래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탄탄한 웹에서 방화벽하는 1위이고, 그리고 거래처가 굉장히 많은 기업. 인공지능의 폭발적인 성장과 더불어 보안에 대한 이런 부분이 상당히 강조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요 모니터랩 앞으로 우리가 상당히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 국내뿐만이 아니라 일본, 미국 등 해외 법인을 설립을 추진하면서 글로벌 시장으로 지금 업무 영역을 확대하고 있다. 자, 모니터랩 오늘 주말에 지금 1.25% 조정받으면서 13,430원입니다. 이게 지금 방송하고 있는 중이 실시간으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오늘 마감이 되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지만요. 현재까지 전개된 모습으로 보면은 가령 매수 밴드를 한 13,250원에서 10,500원 요 사이에 매수를 권해드리고요. 목표가는 좀 높게 잡겠습니다. 17,000원 정도 잡고 손절가는 12,000원 정도 수준으로 해서 웹 방화벽 국내 1위 업체 모니터랩, 여러분들 다음 주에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기회의 장세에 올해 투자 잘 하셔서 좋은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예.